안녕하세요. SK텔레콤의 분기배당과 관련한 정관 변경에 대한 소식으로 정관 개정 이후에는 분기 배당 기준일이 기존의 삼월, 유월, 구월 말일에서 이사회 결정일로 변경될 수 있습니다. 자본시장법 개정을 통해 배당 기준일을 삼월, 유월, 구월 말로 규정한 부분이 삭제됨에 따라 올해부터 분기 배당의 경우에도 이사회 결의로 배당액을 확정한 이후 배당받을 주주를 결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또한 투자자들은 배당 금액을 보고 지정된 배당 기준일까지 투자 여부를 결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앞서 시행한 결산 배당의 경우 배당 절차 개선 방안에 따라 작년 말 기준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 상장사의 사십삼 점 이 퍼센트인 천여덟 개사가 정관을 개정했고 이 중 백구 개의 상장사가 변경된 절차에 따라 결산 배당을 실시했습니다. SK텔레콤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주주총회에서 정관상 근거를 마련했고 개정 내용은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의 결산 배당부터 적용했습니다. SK텔레콤은 삼월 이십육일 제사십일 기 정기주주총회를 통해 분기배당 관련 개정사항을 정관에 반영할 예정입니다. 제이 호 의안인 정관 일부 변경의 건은 분기배당의 배당 기준일을 이사회 결의로 정할 수 있는 정관상 근거를 마련하는 건입니다. 따라서 정관 변경 이후에는 현금 현물 배당을 위한 주주명부 폐쇄 기준일이 이사회 결정으로 정해질 수 있게 됩니다. 이사회로 기준일을 정한 경우는 그 기준일에 이 주 전에 공고하게 됩니다. SK텔레콤은 분기배당의 배당 기준일을 이사회 결정에 따른 일정으로 변경할 경우 지난 결산배당 기준일 변경 때와 같이 기준일을 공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삼월 이십육일 정관을 개정하는 만큼 이 분기 배당 기준일부터 변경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 하지만 일 분기부터 배당 기준일을 변경할 가능성도 있으며 만약 일 분기 배당 기준일이 기존 삼월 말일에서 변경 공시가 되면 변경된 기준일을 공유할 예정입니다. SK텔레콤 배당금 확인 방법으로는 네이버나 구글 등의 포털에서 SK텔레콤 배당조회로 검색하거나 아래 주소를 통해 배당조회 서비스 사이트로 접속할 수 있습니다. 로그인하면 분기 배당금을 확인할 수 있는데 정해진 기간에만 확인이 가능합니다. 배당소득 절세 팁입니다. 절세 팁으로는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배당금에는 소득세 십사 퍼센트와 주민세 일 점 사 퍼센트에 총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이 부과되는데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이용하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가치 있는 정보를 같이 아는 가치알자였습니다.